자, 이백사십육 번 문제를 볼 거야. x 플러스 y는 일이다 라고 했고 음이 아닌 실수 xy에 대하여 라고 얘기를 했는데 얘는 약간 함정인 부분이 있는 게 일단 x는 영보다 크고 y는 영보다 크다 라고 이렇게 적어 놓는데, 자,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. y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음만 아니면 된다 그랬으니까. 자, 이 상태에서 우리가 풀어내야 되는 건 x 플러스 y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y는 누구일 거야? 일 마이너스 x일 거란 말이야. 자, 근데 가만히 봤더니 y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이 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라는 정보를 알 수 있겠지. 한마디로 일 마이너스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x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, 이런 정보까지 얻을 수 있는 거야. 자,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영역을 잡아놓고 가야지, 가야 되겠지. x라는 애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고요. 맞지? <clears throat> 그리고 y는 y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이렇게 해서 새로운 영역을 지정해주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야. 자, 그러고 봤을 때 우리는 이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의 최대값을 구해달, 최대값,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이 식을 대입을 해보자. Y에 이 엑스제곱 플러스 삼 가로하고 일 마이너스 x의 제곱의 최대값 대신에 x의 영역은 영부터 x가 일까지입니다 라고 이렇게 잡아놓고 문제를 풀면 얘를 전개해주면 되겠지. 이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이 되면서 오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전개가 될 거란 말이야. 여기서의 최대 최소를 구하려니까 얘네들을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묶고 나서 누가 필요해? x의 계수의 반의 제곱이 필요하겠지? 몇이 필요해? 이십오분의 구가 필요하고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구 플러스 삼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식은 오 가로하고 x 마이너스 오분의 삼의 제곱 플러스 오분의 육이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지. 이 식의, 이 식을 x의 범위 영과 일 사이에서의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의 범위 내에서 답을 풀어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지. 그럼 가장 첫 번째, 일단 무조건 최소 small m은 최소값 small m은 누구일 거야? 오분의 육일 거야. 왜? 아래로 볼록인데다가 얘가 최소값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지. 그럼 이 번 최대값은 어떻게 구하자 그랬어? 얘가 나타내는 게 결국에 축이니까 축에서 가장 먼 값을 대입하자고 얘기를 했었지. 그러면은 오분의 삼에서 가장 먼 값은 영이야 일이야? 당연히 영이겠지. x에 영을 대입했을 때 나오는 값은 삼이 될 거야. 영을 대입해서 계산해 보면 돼. 그래서 둘을 곱해달라고 했으니까 m 곱하기 m은 삼 곱하기 오분의 육 되면서 오분의 십팔 이렇게 나오겠지. 답은 오 번.